a 인데줄이아 <laughs> <안 무서워? 웃음> 퀵할 카을 이용해 주신 분들이 계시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강산은 주변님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인 면향 오세훈 방향의 남서라 인제 일산사 방향인 서쪽인 외서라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을 외서라기라 합니다. 외서라계는 깔끔한 인수대 소공원과 역사 깊은 신흥산은 물론 북쪽으로는 저항역 및 울산 바위의 웅장함과 멀리 속초 시내와 동해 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 봄에는 진달래, 여름엔 실록, 가을엔 단풍, 겨울엔 설경으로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볼수 있는 에베바이스를 비롯해 천여종의 희귀신물과 사년을 비롯한 백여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께 짧은 시간동안 많은 설악산을 볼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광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그래서 제가 말씀하시 반대편 왼쪽만 되게 쓰나 보 앞에 계신 손님분들께서는 한파질불러주가시이